야, 오랜만에 베트남 하노이 공항에 왔구나. 너무 좋다. 그런데 가이드는 어디에 있지?
안녕? 내 이름은 재서야. 내가 오늘 가이드를 해줄게. 만나서 반가워.
그래, 반가워. 베트남 여행은 내가 아주 어렸을 적에 가봐서 어, 너무 오랜만이라 기억이 잘 안 나. 이번 여행할 때는 베트남에 대해 더 자세히 알고 싶어.
그래, 내가 자세히 설명해줄게. 같이 가자.
고, 고!
베트남은 우리나라 사람들이 가장 많이 가는 여행지 중 하나야. 본격적으로 베트남 여행을 떠나보자. 혜영아, 베트남 하면 떠오르는 것이 무엇이 있어?
쌀국수!
또,
월남쌈!
그 모자는 무엇이 떠올라?
그, 책 넓은 모자가 있는데 이름이, 어, 뭐였더라?
베트남 모자 농이야. 베트남 국기는 이렇게 생겼어. 빨간색 바탕에 노란색 별로 이루어져 있어. 금성홍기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어. 별은 베트남 공산당의 리더십, 붉은색은 공산주의 혁명을 의미하고 있지. 베트남은 공산주의 국가이고 면적은 세계 육십오 위이고 인구는 세계 십오 위, 수도는 하노이야.
그렇구나. 인구는 우리나라보다 아, 많네. 국기는 그리기 쉬울 것 같아.
베트남의 경제는 세계 사십오 위라고 하는데 동이라는 돈을 사용해. 백동은 우리나라 돈으로 약 오 원이야.
백동이 오 원? 그럼 우리나라 천 원은 이만 동이겠네? 돈의 단위가 정말 다르구나.
언어는 베트남어를 사용해. 베트남어로 안녕은 신짜오라고 해.
진짜 좋네. 기억해야겠어. 재서 신짜오.
신짜오.
난 이제 베트남의 주요 관광지를 가보고 싶어.
그래, 그럼 이제 이동해보자.
베트남은 한국인이 가장 사랑하는 여행지 중 하나야.
나도 알아. 저렴한 물가와 맛있는 먹거리, 그리고 즐길거리가 넘쳐나는 베트남. 과연 어, 어떤 여행지가 있을까? 그리고 여긴 어디야?
여기는 하롱베이야. 베트남 북부에 있는 약 이천여 개의 크고 작은 섬들을 포함하는 만, 즉 바다를 의미하지.
나 이거 유네스코 세계자연유산에 등재돼 있는 거 알아. 책에서 보았어.
하, 맞아. 하롱은 하늘에서 내려온 용이라는 의미로 바다 건너 적들을 막기 위해 하늘의 용이 내려와 입에서 보석과 구슬을 내뿜자 그것들이 바다에서 각각의 기함이 되어 침략자를 물리쳤다는 전설에서 유래하고 있어.
잠깐만. 아니, 바다라더니 호수처럼 잔잔하다.
하롱베이는 사람들이 실제로 호수로 알기도 할 만큼 고요해.
나 어서 배를 타고 여러 섬을 구경하고 싶어. 여긴 어디야?
여기는 호치민이야. 호치민은 동양의 파리라고도 불리는 도시로 베트남 경제, 문화의 수도라고 생각하면 좋을 것 같아.
아, 베트남이 프랑스의 식민 지배를 받았다더니 건물들이 유럽 양식을 그대로 가져온 것 같아.
호치민은 오토바이를 타고 떠나는 미식 여행, 전쟁 박물관 탐방 등 다양한 체험도 할 수 있어.
아니, 저게 뭐야? 오토바이? 진짜 많다.
호치민은 베트남의 제일 가는 도시인 만큼 많은 오토바이와 매연으로 유명하기 때문에 이에 대한 준비도 철저히 해야겠지?
우리나라는 오토바이보다 자동차가 더 많은데 여긴 정말 신기하다. 여기는 어디야?
여기는 무이네야. 호치민에서 버스를 타고 약 사에서 오 시간 가면 나오는 조용한 어촌마을이지. 새우, 게, 가리비 등 해산물을 저렴하게 먹을 수가 있어.
여기는 사막인데?
무이네에는 작은 사막이 있는데 거대 사막은 아니지만 모래 언덕에서 멋지게 사진을 찍을 수도 있어.
우리도 사진 찍어볼까?
그래.
우와, 야경이 정말 예쁘다.
이곳 다낭은 약 십 킬로미터 길이의 긴 미케비치 해변을 가지고 있는 해변의 도시야.
호텔과 리조트가 진짜 많다.
다낭이 베트남의 대표 관광지거든.
그래서 아주 멋진 호텔과 휴양지가 많구나.
그리고 여기에서 약 삼십 킬로미터 떨어진 곳에 호이안이라는 작은 마을이 있는데 한번, 한번 가볼래?
좋아.
여긴 호이안이야. 예전부터 인도, 중국, 일본, 프랑스 등 다양한 나라들과 무역했던 도시로 옛스러움이 고스란히 보존된 역사 마을이지.
나 이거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으로 등록된 거 알아. 예스러운 거리와 저녁에 들어오는 홍등이 정말 아름다워.
맞아. 베트남 여행지 중 꼭 한 군데를 추천한다면 빠질 수 없는 호이안이야. 아름다운 이 마을을 더 구경해보자.
그래. 그런데 배가 너무 고프다. 먹을 거 없나?
그럼 이제 베트남의 먹을거리를 소, 소개해줄게.
베트남 음식은 한국에서도 유명하잖아. 나 한국에서도 베트남 음식을 자주 시켜 먹었어.
맞아. 우리 급식에서도 나오는 쌀국수는 베트남의 대표적인 음식 중 하나야. 들어가는 재료와 육수의 종류에 따라 종류가 매우 다양한데, 기본적으로는 소고기 육수에 숙주나물과 고수 등을 얹어 다양한 소스를 넣어 먹지.
나는 해산물 베이스의 육수가 더 맛있더라. 한국에서도 매운 양념을 넣은 쌀국수, 비빔쌀국수 등 종류가 매우 많잖아.
맞아. 그리고 반새오는 쌀가루 반죽을 얇게 부쳐 그 안에 여러 채소, 고기, 해산물 등을 넣고 반으로 접어먹는 베트남식 부침개야.
베트남식 부침개라니 맛있겠다.
이름을 직역하면 지글지글 구워내는 케이크라는 뜻이야.
어, 내가 좋아하는 분짜다. 한국에서도 유명한 음식 중 하나이지.
분짜는 쌀국수 면, 짜는 숯불에 구운 돼지고기 완자를 뜻하는데 쌀국수 면과 고기, 야채를 능엄맘 소스에 찍어 함께 먹는 음식으로 처음에는 소스 맛이 특이하고 어색하지만 곧 새콤달콤한 맛에 빠지게 될 거야.
한국에서도 숯불고기 많이 먹잖아. 그래서 어, 내 입맛에 딱이야.
반미는 바게트 샌드위치라고 생각하면 돼. 베트남은 옛 프랑스에서 식민지였기 때문에 빵 문화가 발달되어 있으며 특히 바게트를 많이 먹는데.
바게트에 고기, 야채, 베트남식 소시지 등이 있네. 진짜 맛있겠다. 다 먹어봐야지.
째는 베트남에서 자주 먹는 간식이야. 원래는 단팥이나 콩, 쌀 등의 곡식을 넣어 만든 재료를 의미하는데 많이 변화하고 다양해져서 째 안에 젤리나 시럽, 과일 등 다양한 것을 넣어 먹는데.
겉으로 보기에는 형형색색의 젤리와 콩이 잘 어울리지 않을 것 같은데.
그래도 먹어보면 나름의 매력이 있어. 그러나 많이 달기 때문에 너무 많이 먹으면 안 되겠지?
에이, 그래도 여행 왔는데 한 번쯤은 먹어봐야지. 어서 먹어보자. 아, 많이 먹었더니 배가 부르네. 그런데 우리가 마지막으로 온 이곳은 어디야?
여기는 사파야. 중국과 국경을 이루는 곳의 고산지대 마을로 베트남의 스위스라는 별명이 있지. 거대한 논밭이 만들어내는 풍경과 트레킹, 그리고 소수 민족들의 문화를 체험하는 관광지야.
와, 풍경만 봐도 왜 사람들이 사파라는 도시를 찾는지 알 것 같아.
마지막으로 베트남의 전통 의상에 대해 설명해 볼게. 베트남의 전통 의상은 아오자이야. 그리고 이것은 농이라고 하는 베트남 전통 모자이지.
베트남 음식이 익숙해서 그런지 옷도 익숙하게 느껴지네. 정말 즐거운 베트남 여행이었어.
그래, 다음에 또 만나자. 안녕.
안녕!
베트남 여행, 여러분들도 재밌었나요?
이제 퀴즈를 통해 정리해볼까요?
대덕초, 전민초, 자운초 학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지금부터 온라인 세계여행 정리 퀴즈를 시작합니다.
문제를 내드리면 학생들은 정답을 말해주시고 담임 선생님들께서는 학생들이 말한 정답을 채팅창에 적어주세요.
첫 번째 문제입니다. 베트남의 수도는 어디일까요? 정답은 하노이입니다.
두 번째 문제입니다. 베트남의 유명한 음식이 아닌 것은 일 번 반미, 이 번 째, 삼 번 쌀국수, 사 번 김치찌개. 정답은 사 번 김치찌개입니다.
세 번째 문제입니다. 베트남의 책 넓은 모자의 이름은 무엇일까요? 일 번 남, 이 번 님, 삼 번 농. 정답은 삼 번 농 또는 논입니다.
네 번째 문제는 오엑스 퀴즈입니다. 베트남 국기 가운데에 별은 노란색이다. 학생 여러분은 손으로 O와 X를 표시해 주세요. 정답은 O입니다. 베트남 국기의 이름은 금성홍기입니다.
마지막 문제도 오엑스 퀴즈입니다. 베트남은 우리나라 사람들이 관광을 하러 가지, 거의 가지 않는다. 학생 여러분은 손으로 O와 X를 표시해 주세요. 정답은 오엑스입니다. 베트남은 우리나라 사람들이 즐기는 대표 관광지 중 하나입니다.
지금까지 해피투게더 온라인 세계여행을 함께 해주어서 감사합니다.
내년에는 더 다양한 나라를 함께 떠나봐요.
안녕.
안녕!